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첫 번째 무대를 펼친 꼬마인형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드디어 200만을 달성을 했습니다. 꼬마인형은 MBN 뮤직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된 이후에 엄청난 관심과 화제를 모으면서 업로드 24시간 만에 조회수 45만 회를 기록했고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까지 올라섰습니다. 그 이후에 만 4일이 안 된 12월 9일 오후 9시 27분에 100만 조회수를 달성을 했는데, 잠시 전인 2023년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새벽 2시 8분에 드디어 조회수 200만을 달성을 한 겁니다. 좋아요 2.2만, 댓글은 3.4만 개가 달릴 정도로 엄청난 화제와 사랑을 받았던 꼬마 인형이 올해가 지나기 전 마지막 날 새벽에 조회수 200만을 넘겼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두 번째로 펼쳤던 멍에 무대의 유튜브 조회수는 현재 185만 회를 넘어서고 있는데, 멍에 영상도 조만간에 200만을 달성을 할 겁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꼬마인형과 멍에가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유진 가수는 1월 2일에 방송되는 현역가왕에서 팀미션 2라운드인 대장전에서 아름다운강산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아름다운 강산이 방송이 되고 유튜브에 업로드가 되게 되면 꼬마 인형이나 멍에에 못지않은 유튜브 조회수가 폭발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과연 전유진 가수의 아름다운 강산이 방송 이후에 얼마나 많은 관심과 화제가 되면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